Delicious smell.
안녕하세요.
평창 올림픽 플라자 왔거든요.
지금은 목요일날 금요일날 대상으로 출입시키고 있는데 그 사전에 예약을 하신 분들에 한해서 조직위원회 측에서 버스로 한꺼번에 수송을 해요.
네네. 귀엽다. 어때요? 많이 팔려요, 이거?
많이 팔리는 정도는 아니고 그냥 팔리는 정도?
아, 그냥 팔리는. 하루 숙박하는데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얼마예요?
13만 원까지 가능하세요.
7만 원. 한 명이 하루 숙박할 건데.
4만 원.
올겨울 들어 가장 춥다 춥다 춥다고 하는데요.
겁니다. 예. 저는 이게 직업이고요.
예.
낚시가. 예. 그래서 송어들이 이게 곤충인지 알고 와서 먹는 거예요. 딱 집어넣으면 가라앉죠.
마음이 순수한 사람이 낚시를 잘한다고 하는 말이 있던데.
예, 예, 뻥이죠, 그런 건. 뻥이고 그냥 열심히 하는 사람.
아, 그래요?
꼬셔서 낚는 자체가 이 낚시의 어떤 왔어, 왔어. 오! 그렇지. 아, 가만히 있어. 이게 놀래면 그러면 안 되는데 가만히 얘 물고 갈 때까지 놔둬야지. 아, 도망갔네. 소리 지르는 바람에.
너무 추워요. 저희 따뜻한 데서 왔는데.
나 손이 너무 시려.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동계올림픽을 같이 해서 어느 때보다 더 광당하게 굉장히 좀 저희가 크게 올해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